자, 여기 브리지 전파 정류회로거든요. 이렇게 되는 회로를 우리가 정확한 명칭 뭐라고 한다? 브리지 전파 정류회로 한다. 자, 보편적으로는 어, 이게 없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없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여기다 뭐가 들어가죠? 저 이렇게 놓고 R, 부하에 R이 들어가 있는 이런, 이런 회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기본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기본이라고요. 음. L과 C가 없어요. 어, L과 C가 없는 다이아몬드 꼴로 되어 있는 이런 회로를 우리 뭐라 한다고요? 명칭을 우리는 브릿지. 이 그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여기 엘씨보다 뭐가 많이 나온다고요? 요게 많이 나온다고요. R로 되어 있는. 그럼 브릿지 전파 정류 회로다. 전파입니다. 전파. 어. 근데 요게 이러한 어, L과 C를 집어넣는다. C. 그래서 L과 C의 용도는 뭐냐? 일단 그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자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L과 C의 용도는 뭐냐? 요거 찾으시면 됩니다. 자, L의 용도는 어, 우리 형태 보면 결국 이 회로는 뭐냐면 정류회로이기 때문에 여기나 이런 교류가 들어가서 여기를 거치면서 부하 거치면서 우리 뭐로 바뀌는 거죠? 에이씨가 뭐로 바뀌는 거죠? 저희들 디씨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음. 교류가 들어가서 뭐로 바뀐다고요? 저희들요? 직류로 바뀌는 이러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 못 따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러한 직류 성분 속에 있는 리플이 있어요. 리플. 어, 리플. 어, 그 리플 성분을 줄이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이고, C의 용도는 우리 뭐죠? 평화, 일정하게 만든 직류 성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 자꾸 어, 일정하게, 그렇죠? 직선으로 되는 게 직류니까. 어, 그래서 형태가 일그러져 있는 게 약간 어, 커브를 그리고 있는 것을 평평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뭐를 하기 위한 평활화를 이용하기 위해서 평활, 아, 평활화를 어, 위해서 뭐가 들어간다고요? C. 꼭 기억해야 돼요. C는 뭐다고요? 평활화. 어, 그 다음에 L은 뭐 때문에요? 리플 성분을 우리가 뭐해서 줄이기 위해서 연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 체크를 하나 하셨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얘기했던 요걸 들어갔을 때 여기서 잡은 요건데 어, 우리 앞쪽에서 요거 나옵니다. L과 C가 없다고 보고요. 요거 없다고 보고 R로 되어 있는 이런 회로가 들어갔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뭐로 따라갈 거란 얘기죠. 자, 그러면 이 형태 우리 이제 이렇게 따집니다. 자, 우리 형태 보시면 우리 요것도 시험 문제니까요. 플러스 반주기가 됐을 때 구성되는 회로를 한번 보면, 자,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가 플러스예요. 이렇게. 자, 여기로는 못 오죠. 왜? 역방향이니까 못 옵니다. 자, 그러면 순방향으로 되는 여기로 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로 못, 못 옵니다. 서로. 같은 방향이 돼요. 어, 회로가 구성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일단 L하고 C가 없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요. 그럼 여기서 입장에서 보면 디원과 디포가 똑같이 순방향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회로가 구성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서 끝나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거꾸로 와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회로가 뭐죠? 어, 이렇게 폐회로가 구성이 돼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반주기 때문에 형성되는 걸 보면 브이아이에서 시작을 해서 다이오드를 어디에 거치냐면 디 투 다이오드를 거치고요. 어디를 거친 다음에 부하저항 R을 거친 다음에 거꾸로 와서 내려오는 요거죠. 어, 이렇게 되는 거죠. 형태가 보면. 그래서 디 포를 거치고 다시 되돌아서 어디로 오는 거죠? 어, 복귀를 해야 되죠. 브이아이로 옵니다. 요게 플러스 반주기 동안에 구성되는 형태입니다. 요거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다이오드 방향이 뭐죠? 똑같다. 자, 그럼 이제 하나 더 갑니다. 자, 하나 더 가면 어, 요번에 이제 뭐로 가냐면요. 마이너스 반주기로 갑니다. 이번에 방향이 어디죠? 반대로 갑니다. 아까는 위로 갔잖아요. 이번에 뭐죠? 반대로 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브이아이에서 시작을 해서 자, 이렇게 왔네요. 자, 여기서 일로는 못 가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죠? 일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디 쓰리를 거치게 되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위로는 못 갑니다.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어디로 가죠? 저희들 이렇게 해서요. 부하를 이렇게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자, 그럼 어디로 거쳤다고요? R, 부하를 거치고. 맨 마지막 단계는 시작점인 브이아이로 와야 돼요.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 끝나야 되죠. 그러니까 이번엔 다이오드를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여기를 지나가 있네요. 그래서 디 원을 거치는 어, 이러한 마이너스 반주기 형태가 나왔죠. 자, 우리 시험에 이런 게 이제 말로서 우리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좀 체크를 잘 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조금 어려운 듯 했는데 푸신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